안녕하십니까. 가톨릭 영성심리 상담소 소장 홍성남 신부입니다. 우리는 현재 삶에 만족하기보다는 아직 닥치지 않은 미래의 일을 염려하면서 사는 경향이 강합니다. 하지만 사실 앞날에 대한 이런 염려와 두려움에는 실체가 없죠. 왜냐하면 아직 일어나지 않은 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내일의 행복을 위해서 현재를 희생하면 우리 인생은 마치 쳇바퀴 돌듯이 돌아가게 됩니다. 현재의 순간이 의미 없이 흘러가게 된다는 것이죠. 이는 걱정하던 미래가 현재로 도래했을 때도 또 반복됩니다. 그러니까 아직 오지 않은 미래에 대해서는 더 이상 마음 쓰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미래를 미리 걱정하는 이런 태도는 현재를 기피하기 위한 방법이 되어버릴 수도 있습니다. 영성심리에서는 인간은 긴장과 이완, 일과 휴식, 기쁨과 슬픔 등의 리듬 속에서 산다고 말합니다. 이는 삶의 자연스러운 흐름이기도 합니다. 따라서 리듬 있는 삶이란 혼돈과 당황, 때로는 부끄러운 실패까지도 포함하는 변화의 과정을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이 리듬이 차단된 이들은 현재의 삶이 주는 기쁨을 오롯이 음미하지 못합니다. 과거의 아픔을 또다시 겪을 수도 있다는 본능적인 공포감 때문에 그런 것이죠. 그러기에 과거를 보상하기 위해서 현실을 직면하지 못하고 과도한 업무에 몰두하며 몰려드는 피곤함도 부정합니다. 이와 같은 현재 기피증은 미래를 이상화하는 것으로 이어지기도 합니다. 그러나 미래가 현재가 되었을 때 기대했던 것만큼 못 미친다면 실망하게 됩니다. 오늘 뭐 하실 거예요? 라는 이름의 공익 광고를 시청한 적이 있습니다. 광고 속 시민들에게 오늘 뭐 하실 거예요? 라고 묻자 다소 시큰둥한 대답이 돌아옵니다. 그냥 뭐 똑같아요. 별거 없어요. 그런데 10년 전으로 돌아가신다면 뭘 하실 거예요? 라고 묻자 의외의 답변들이 나옵니다. 카페를 차리고 싶어요. 소설을 써보고 싶어요. 친구들과 애플리케이션을 만들어 보고 싶어요. 대박 한번 내야죠. 자, 이 광고의 마지막 카피는 오늘은 늦지 않았다 였습니다.
물론 우리가 살고 있는 현실이 마냥 따뜻하지만은 않습니다. 하지만 차가운 현실 때문에 희망조차 품지 말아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지금 이 순간을 어떻게 살아낼 것인가 하는 것이죠. 잠시 멈춰서서 미해결 과제를 완결시키면 마음이 좀 더 편안해집니다. 그리고 현재의 순간을 기쁘게 맞아들일 수 있게 될 것입니다. 너무 먼 과거, 너무 먼 미래는 잠시 뒤로 하고 어제보다 나은 오늘에 집중하면 마음의 힘이 훨씬 가벼워질 것입니다. 한번 10년 뒤에 자기 모습을 상상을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현재 꿈꾸는 나의 모습과 미래의 모습이 일치하는지 한번 상상의 시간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강복드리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성부와 성자, 성령께서는 우리 교우들에게 축복을 내리셔 기름을 올게 하소서. 아멘. 홍성남 신부였습니다.